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에스케이씨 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은 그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 리뷰를 드릴 때 엘지머티리얼스와 그, 음, 에스케이씨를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당시에는 거의 일 대일 수준이었죠. 음, 생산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에스케이씨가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올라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진, 어, 진중한 관점에서 에스케이씨를 매수해, 매수해도 되는 그런 회사인지 아닌지를 좀 우리가 좀 파악을 해보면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에스케이씨라는 기업을 좀 저희가 살펴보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에스케이씨가 원래는 화학 물질이나, 어, 물질이나 스페셜티를 하는 회사였어요. 그런 회사가 아, 다들 아시겠지만 에스케이씨에서 뭐 에스케이씨 피아이도 했었고, 필름도 했었고, 필름 사업도 했었고, 그 스페셜티 사업도 하고, 뭐 여러 가지도 했었죠. 그리고 뭐 최근에 나오는 뭐 씨피아이 관련해서도 이런 것도 하고, 하드 코팅도 하고, 뭐 편광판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워낙 이 기업은 돈, 돈 되는, 돈 되는 걸 하는 기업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또 특징 중에 하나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다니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되게 조직이 유기적으로 좀, 어, 티에프팀이 형성이 됐고 해체가 됐고, 그리고 판단과 결정이 빠른 그런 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어, 대기업이지만은 <clears throat> 중견에서 대기업으로 가는 그런 어떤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좀 더 유기, 유기적인 그런 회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단 재무제표 먼저 잠깐 보시면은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어, 보시면은 과거에 이 내용을 잠깐 볼게요. 보면은, 어, 관계사는 뭐 이런 것들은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 주요 사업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필름 쪽, 페트필름 쪽, 그 다음에 피아이 쪽도 했었고요. 반도체도 했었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반도체랑 이차전지, 예전에 이차전지 못했죠. 근데 이차전지까지 하면서 시장을 바뀌고, 바꾸고 있다. 뉴스를, 제가 뉴스를 하나 갖고 왔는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어, 뭐 이거는 숫자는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동박 및 반도체가 삼십 퍼센트고 화학 필름이 칠십 퍼센트 맞습니다. 맞고, 주된 지금 매출액은 여기에요. 어, 화학 및 필름.
근데 필름은 돈이 별로 안 되고 화학 쪽인데, 사실은 뭐 여기서 아시겠지만은 페트 필름이라고 하면은 그 페트가 이제 화학물질이나 재활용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recycle이나 바이오 원료들을 이용해 가지고 친환경을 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것도 뭐 크게 돈은 안 될 겁니다. 여기가 돈이 되는 건데 이거를 지금 확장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고요. 뭐 쭉 했는데 결국에는 <clears throat> 넥시온과 손 잡아가지고 음극재 시장도 진출. 그래서 결국에는 이차전지의 모든 그 소재를 다 씹어 먹겠다 이런 건데, 어, <clears throat> 제가 판단했을 때 충분히 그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잠깐 여기 나왔지만은 결국에는 내가 소재를 씹어 먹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걸 왜 이렇게 자신 있게 할 수 있냐면은 기존에 그 스페셜티를 했던 그런 내공들이 꽤 있어요. 장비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단순히 그 소재만 하는 그런 기업이 아니라 다, 다른 방면으로 다방면으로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술, 기술 진보 자체가 상당히 빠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재무제표 잠깐 보시면요. 뭐 몇 조라고 나오긴, 나오곤 하는데 결국에는 중요한 것은 지금 <clears throat> 매출액이 지금 두 배로 뛰잖아요. 이렇게 사천억, 이번에 사천억 정도 예상을 하는데 제가 판단했을 때 기준은 일 조예요. 일 조 정도로 보, 보면 될 것 같고요. 일 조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시가총액이 보시면은 칠억, 칠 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미래 가치로 봤을 때는 상당히 주가가 어, 높지 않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이거를 지금 사천억 기준으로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그러냐? 밑에 내용을 보시면요. 자, 재무 비율을 보시면은, 자, 부채 비율이 높아요. 백팔십 퍼센트입니다. 백팔십 퍼센트. 이거 왜 그러냐면, 어, 시설 투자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걸 뭘로 알 수 있냐면은, 어, 과거에 이 증설을 상당히 많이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증설을 하면서 이 부채 비율에 대한 리스크가 있죠. 이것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어떤 리스크가 존재할 수 있다고 보지만, 기존에 에스케이씨가 해왔던 능력을 보게 되면은, 어, 부채 비율이 높은 기업이지만 그거를 충분히 해소할 수 있는 레버리지 능력을 갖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또 하나는 여기서 보시면 이비타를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영업이익 같은 게 보면 육 퍼센트, 칠 퍼센트잖아요. 근데 십사 퍼센트죠. 제가 생각엔 이거 이십 퍼센트까지 늘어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되지만은 지금 이비타 마진율이죠. 이거는 보시면 이비타로 계산을 한 겁니다. 그죠? 이비타로 계산한 거기 때문에 이비타는 말 그대로 감가상각을 제외한 거이기 때문에 시, 시설 투자에 대용, 사용되는 그 투자 금액의 감가상각을 제외했을 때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부채 비율도 줄겠죠. 그러면은 마진율 자체가 치킨 게임에서 이기고 기술력이, 어, 뒷받침된다면은 제 생각에는 영업이익률이 최소, 어, 십오 퍼센트는 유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어, 좀 더 살펴보면은 지금 자산이 오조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산이 지금 오조고, 어, 오조, 오조에서 어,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 기준으로 잡았을 때는 한 두 배 정도 봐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자산가치 대비로 영업이익률 봤을 때도 한 십 조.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에스케이씨가 아직도 성장 여력이 훨씬 남아있다라고 좀 간략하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씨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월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장기로 지금 물려 있었어요. 이 주식이 바닥을 기고 있던 주식이었는데 이게 지금 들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른 주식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봤을 때 십만 원을 다시 십만 원까지 내려오냐? 어, 이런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제 판단에서, 제 판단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조정이 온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한 십사만 원 정도, 이 정도까지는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찌, 어찌됐건, 어, 요게 다시 되돌림이 온다, 어, 십사만 원, 십사만 원대 온다라고 하면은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보고요. 어, 좀 뭐 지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는 거는 조금, 어, 힘들 수 있겠지만은, 어, 관심을 꼭 가지시고 접근을 해야 될 그런 종목이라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판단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올라갔다고 해서 내가 살지 말아야, 말아야 될 종목이라 보지 마시고요. 이게 추가 상승 여력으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그래도 삼십만 원까지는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고 지금 주봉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만은 이런 기회가 한 번씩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런 기회가, 어, 이런 기회가 있을 때 한번, 어, 잘 생각해보는 그런, 어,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좀 도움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이 회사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 회사의 성격에 대해서 잘 알아야지만 조금 가장 리스크가 있을 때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높고 영업이익률이 낮을 때 이거 뭐 기대감으로 사야 되나? 너무 멀티플이 높은 것 같은데? 라고 했, 했을 때가 가장 싸다. 이 점 꼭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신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